골에 슈팅을 많이 때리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들어갔고 들어가서 어떻게 슈팅 때렸는데 그게 운 좋게 들어가서 <laughs> 역전골까지 된 것 같아요.
많이 긴장하고 계신 것 같은데 조금 장난스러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K리그 골맛 어떤가요? 단가요?
아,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사실 올 시즌 초반에
주전 공격수 기대를 모아야 되는 득점을 해야 하는 그런 선수의 좀 아쉬움은 분명히 있는 상황에서 오늘 경기를 치르고 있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김호영 감독 그리고 김기동 감독 모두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상황을 탓할 수는 없다.
그렇죠.
지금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어쨌든 선수들과 함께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전체적으로 이승모 선수의 플레이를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만 포인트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마침표를 찍어야만이 지난 경기 추가 시간에 너무나 큰 실수를 범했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와, 중심이 좀 잡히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강현무 선수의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 정말 큰 한숨을 쉬더라고요. 걸리지 않습니다. 네.
허율 그냥 흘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직접 슈팅! 멤버를 다 출전시킨 적이 없어요. 김기동 감독은요.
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아하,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야, 이게 허율의 효과인데요.
자, 직접 박스 쪽까지 헤더 받지 않습니다. 팔라시오스 슈팅.
아하.
지금 뭐 팔라시오스가 어떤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해도 고영준과 강상우 주고받았습니다. 강상우 왼쪽 측면. 자, 빼앗깁니다. 역습이에요.
자, 역습이에요. 지금 완벽하게 발이 나가지 못하고 오히려 좀 네. 자칫 잘못하면은 본인의 템포대로 실수가 있긴 했지만 최근에 윤보상 선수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아쉬운. 그렇죠.
이진영 선수 빠져 있는 상황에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서 엄원상입니다. 엄원상 cutback 걷어냅니다.
자하.
페이스죠. 자, 툭 쳐줍니다. 한번 접고 올려줍니다.
이준하 선방입니다. 야,
야, 이걸 막았다고 봐야 될까? 일단 걷어 올렸어요.
막았어요. 네.
야, 맞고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이찬동 선수가
왼쪽 일단 살려냅니다. 고영준의 오른발 크로스.
아, 기뻐요.
아하, 강했네요.
네. 고영 선수도 지금 확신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의 터치가 굉장히 공격적이었는데요. 권완규 선수가 일단은 길목을
자, 뒤로 다시 크로스 헤더 정면.
막았어요. 패스 미스가 나오게 되면은 역습으로 갈 수 있는
자, 고영준입니다. 먼저 슈팅 막힙니다. 자, 뒤쪽에서 직접 슛 다시 막힙니다. 팔라시오스.
잡아 끌었습니다. 야, 이제 김기동 감독은 움직이진 않고 있습니다. 뭐 임상협 선수의 최근 폼이 상당히 좋지만 최대한 시간을 끌고 있고요.
본인의 장기는 오른발이잖아요.
신도 선수가 턴을 하단다는 게 지금 <laughs> 실패를 했고요.
야, 지금 몇 명의 수비를 달고 가는 겁니까?
그러게요. 다시 상대 진영까지 올라갑니다. 자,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엄원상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엄원상 맞고 굴절, 행운이 따릅니다. 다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헤더! 오, 잡아냈어요. 알렉스의 헤더. 그러니까 포항 선수들 어느 순간 조금은 움직임이 더뎌졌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자 광주가 계속해서 체력전으로 지금 몰아붙이고 있어요.
특히 중원에서의 힘싸움이 또 포항의 저지선이라고 하면은 신진호와 신광훈이잖아요.
예.
물론 공격의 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만 이 선수들이 어느 순간인가 좀 지친 모습 그리고 실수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앞쪽으로 잘 찍어차줍니다.
좋은 침투예요. 좋은 침투입니다.
엄원상 뒤로 빼줬고 김주공 슛!
자, 김주공입니다. 김주공입니다. 김주공입니다.
왼발 약해요.
아하, 오른발이 아니고 왼발로 갔습니다. 침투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골문을 바로 노리는 형태의 움직임이 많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이번에 오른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자, 직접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헤더!
자, 이지훈의 크로스 타이밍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수비수가 앞에 있었음에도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임상협 선수인데요.
일단은 크베시치를 빼고 임상협을 투입시킬 준비를 하는데 김기동 감독이 일단 출사표를 지금 던졌다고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자, 팔라시오스가 일단 볼을 빼앗고 연계가 됩니다. 뒤로 빼줬고, 자, 툭툭. 자, 다시 팔라시오스. 망설이나요? 왼발로 크로스. 오! 골! 이거 뭔가요? 팔라시오스 모두를 속입니다. 가마찬 건가요? <laughs>
<laughs> 와, 팔라시오스의 시즌 첫 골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지금 흔히 말하는 슈타링, 뭔가 <laughs> 때릴 듯 말 듯 하다가 그냥 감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게 속도는 굉장히 약했지만
자, 그러면서 광주 일단 김종우 선수가 투입이 되는군요.
김종우를 투입했습니다. 믿고 계속해서 기용을 해주는 김기동 감독 아닙니까?
자, 코너킥 헤더!
자, 야구의 헤더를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이걸 막았습니다. 이거 완벽한 팔라시오스 쪽. 이제 터치가 좋아졌어요.
터치가 좋아졌습니다.
툭툭 칩니다. 세 번 연속.
네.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가운데로 몰고 들어갑니다.
아, 몸싸움은 기본적으로 되고요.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 터치 그 슈퍼 리프팅이라고 하죠. 네, 기술이 있잖아요. 네, 그 기술일 줄 알았습니다. 자, 공격 숫자 많아요.
자, 슈팅 두현석! 두현석!
많습니다.
오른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김주공입니다.
슈팅 기회 있어요.
김주공입니다.
올려줬고 헤더! 다시 슛!
보유!
선수 옆그물이에요.
아! 너무 지금 의도적으로 아웃 프론트로 깎아차려고 하는 의도는 보였습니다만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는 너무 깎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목표한 공격 포인트 다 채우지 못하더라도 팀이 어려울 때 해줘야 됩니다.
자, 열렸어요.
자,
슛! 아하! 빗나갑니다. 엄원상.
거리가 있었지만 자신감이 있어요. 때릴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자, 엄원상 쪽인데요. 엄원상 걸려 넘어집니다.
아, 빨라요. 네.
휘슬이 울립니다.
자, 페널티를 찍었습니다.
자, 찍었습니다.
네, 페널티를 찍었어요. 네. 권완규와 엄원상 선수의 발이 충돌하는 지점이 저희가 리플레이를 볼 때도 박스 모서리 쪽이었잖아요.
예.
안쪽이었습니다. 교체 출전하면서 굉장히 오랜만에 필드를 밟았는데
김종우 준비합니다. 슛!
자, 들어갑니다.
엄원상 쪽 여유있게 득점이 되면서 다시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자, 공격적으로 오늘 앞선 경기들에 비해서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져 보여요.
임창현 그대로 슛! 오, 구석으로 정확하게 때려봤던 임창현입니다.
네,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슈팅을 뿜어냅니다.
네, 구석구석을 노려보는군요. 자, 연결됐습니다.
김종우! 네.
일단 몸을 날렸던 이준 골키퍼.
이희균과 이승민은 기동력으로 많은 범위를 커버해주면 되는데 그 역할 완벽하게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자, 열렸어요. 돌지 못하고 왼발!
자, 두현석입니다.
두현석이 해냅니다. 순식간에 역전을 만듭니다.
광주의 누구에로 두두두두두 두현석입니다. 네.
아, 두현석 선수 부상 복귀 이후에 득점을 만듭니다.
그 징크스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오늘 깰 수 있겠다라는 상황을 일단은 만들어놨는데 경기 시간 그래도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두 명의 선수를 교체하는군요.
이수빈 선수와 이호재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역습으로 연계가 될까요? 아하,
아, 지쳤어요. 지쳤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고영준 선수뿐만 아니고요, 신광훈 선수에게서도 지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것은 모든 선수들의 지금 에너지 레벨이 많이 좀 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현석. 자, 반대쪽 팔라시오스 열려있는 쪽을 봅니다. 팔라시오스 띄워줬고요. 수비 굴절! 오! 빨리 넘어가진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포항의 공격이 계속 거세게 이어지고 빼기.
오! 들어갑니다.
이호재입니다. 이호재! 높이를 과시합니다.
김기동 감독의 교체 카드 적중합니다.
야, 이호재의 높이, 이호재의 헤더 동점이 됩니다. 승부는 다시 원점.
아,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아, 정말 이 광주 입장에서는 포항이라는 팀이 아, 그러네요.
네. 이호재 선수 데뷔골입니다.
광주 입장에서는 아쉽겠죠.
그만큼 포항도 참 대단합니다. 밸런스가 좀 무너진 상황이라고 봤는데 그 짧은 상황에 교체하면서 그 밸런스 다시 찾아보고 있는 김기동 감독도요.
예.
대단합니다.
김종우 그리고 앞쪽으로 전진 김주공입니다.
자, 좋은 침투예요.
자, 오른쪽에 있어요.
자, 그리고 두현석 있습니다.
두현석 있고 두현석 슛!
두현석 있습니다.
빗나갑니다. 열린 문으로 봤는데 빗나갑니다.
감아차기보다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밀려고 했는데 이 스윙 자체가 골문 바깥으로 휘어가는 각도였고요.
자, 경기 안 끝났어요. 슛!
이호재!
골! 이호재! 역전! 다시 역전을 시킵니다. 이 웬일입니까?
와!
이호재 선수의 멀티골.
데뷔골을 터뜨렸던 이호재가 역전골까지 만듭니다. 멀티골 경기를 만드는 이호재입니다.
2000년생 이호재. 야, 이거는 김기동 감독의 교체 대성공 거의 뭐 매직에 가깝습니다.
뒤집어버립니다. 오!
자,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자, 직접 슛!
<laughs> 해트트릭 노려봤던 슈팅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와, 이호재 선수가요. <laughs> 해트트릭 한번 노려봤습니다.
야, 이렇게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되면서 포항 입장에서 새로운 스타 이호재의 멀티골
와, 현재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3대2로 이렇게 끝납니다.
두 팀 모두 어려운 상황인데 포항에게 이호재의 등장은 호재입니다.
네.
네.
아버지 이기영 감독이 보면 굉장히 뿌듯하겠네요.
아, 그럼요.
예.
힘들고 이랬을 때 옆에서 도와주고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리고 엄마랑 누나도 옆에서 힘들 때마다 잡아주고 휘청거리지 않게 잡아주고 그랬던 게 지금 여기까지 내가 이 인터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고마워 엄마, 아빠, 누나.
<laughs> 네, 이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